자동차 외관의 새로운 기준을 만나보는 시간, 카클럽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저희가 소개할 차량은 강렬함과 고급스러움을 모두 갖춘 블랙 커스텀 쉐보레 실버라도 픽업트럭입니다. 전면부터 후면까지 완전히 변신한 이 차량은 단순한 픽업트럭이 아닌 도로 위에 존재감을 과시하는 한 대의 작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쉐보레 실버라도는 첫눈에 압도적인 인상을 줍니다. 광택이 도는 제트 블랙 컬러는 빛에 따라 다양한 깊이를 보여주며 공격적인 전면 디자인과 완벽하게 조화를 이룹니다. 수평으로 길게 뻗은 프론트 그릴은 기존의 실버라도보다 훨씬 넓고 강렬한 인상을 주며 중앙에는 금색 쉐보레 엠블럼이 큼직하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 엠블럼은 단순한 로고가 아닌 브랜드의 자부심을 나타내는 상징이죠. 프론트 범퍼는 완전히 새롭게 커스터마이징되어 마치 오프로드 차량처럼 견고함을 자랑합니다. 범퍼 양옆에는 대형 공기흡입구와 LED 안개등이 삽입되어 있으며 전조등은 최신식 LED로 교체되어 미래적인 분위기를 더합니다. 특히 헤드램프에는 주간주행등이 날카롭게 들어와 있어 마치 사냥감을 노리는 맹수의 눈빛처럼 차량의 위압감을 배가시킵니다. 보닛 위에는 고성능 roof LED light bar도 설치되어 있어 오프로드 주행 시에도 탁월한 시야 확보가 가능합니다. 측면으로 이동해보면 이 차량의 근육질 바디라인이 눈에 들어옵니다. 휠아치 위로 부풀어 오른 펜더는 마치 전투 차량처럼 강인한 이미지를 줍니다. 크고 넓은 블랙 알로이 휠은 굵직한 오프로드 타이어와 매칭되어 거친 도로를 주행하더라도 무리 없는 견고함을 자랑합니다. 차량의 사이드 스텝은 차량 승하차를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주며 이 역시 블랙 알루미늄 재질로 마감되어 외관의 통일성을 유지합니다. 도어 아래에는 SILVERADO라는 레터링이 선명하게 박혀있고 리어 쪽으로 갈수록 라인이 점점 올라가는 구조는 역동적인 움직임을 상징합니다. 사이드미러 역시 블랙톤으로 마감되어 있으며 후방 카메라와 사각지대 감지 센서가 내장되어 있어 첨단 기능까지 겸비하고 있습니다. 후면 역시 전면 못지않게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테일게이트 중앙에 자리 잡은 큼직한 금색 쉐보레 엠블럼입니다. 이 엠블럼은 단순한 로고가 아닌 쉐보레 브랜드의 유산과 혁신을 상징하며 블랙 페인트 위에서 더욱 돋보입니다. 리어 범퍼는 마치 전술 차량처럼 두텁고 튼튼한 구조로 설계되었으며 견인 장치와 리어 스텝이 일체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LED tail lamp는 현대적이고 날카로운 디자인을 채택했으며 야간에도 확실한 시인성을 제공합니다. 후방 카메라와 주차 센서가 함께 작동하며 픽업트럭 특유의 짐칸은 마치 하나의 소형 화물칸처럼 넓고 깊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짐칸의 안쪽은 고강도 라이너로 처리되어 스크래치나 충격에도 강한 내구성을 유지합니다. 이 차량은 단순히 공장에서 나온 실버라도가 아닙니다. 수많은 커스터마이징 작업을 거친 결과 고급스러운 블랙 카리스마를 지닌 art piece로 재탄생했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차량 전체의 body kit입니다. Front lip, side skirt, rear diffuser 모두 카본 파이버 소재로 제작되어 경량성과 내구성을 동시에 확보하였고 디자인적으로도 차체의 공격성을 높여주고 있습니다. Roof 위에는 고출력 LED light bar가 장착되어 있어 오프로드 환경에서도 탁월한 시야를 제공합니다. 서스펜션 시스템은 업그레이드되어 지면과의 간격이 높아졌고 이는 험로에서도 최상의 주행 능력을 보장합니다. 머플러는 custom dual 배기 시스템으로 교체되었으며 idle 상태에서도 묵직한 배기음이 들려와 차량의 성능을 직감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픽업트럭이 아닙니다. 전면부터 후면까지 모든 부분에서 강인함, 럭셔리, 커스터마이징이라는 세 단어를 동시에 느낄 수 있게 합니다. 쉐보레 실버라도는 본래 튼튼하고 실용적인 차량이지만 이 모델은 여기에 스타일과 존재감을 더해 완전히 새로운 레벨로 올라섰습니다. 도로 위에서는 모든 시선을 사로잡고 오프로드에서는 진정한 성능을 발휘하며 무엇보다 오너의 개성과 취향을 완벽하게 표현해줍니다. 오늘도 카클럽 채널과 함께 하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이처럼 특별한 외관 디자인을 자랑하는 차량을 앞으로도 꾸준히 소개해드릴 예정이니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블랙 커스텀 쉐보레 실버라도 픽업트럭 리뷰를 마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멋진 자동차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핀.